갑오징어 낚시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 목표는 딱 하나잖아요. 바로 그 짜릿한 손맛 보는 거. 오늘 제가 그 성공의 문을 활짝 열어드릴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.
아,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? 옆 사람은 계속해서 잡아 올리는데 내 낚싯대만은 정말 감감무소식일 때? 와, 그 답답함 진짜 속상하죠. 근데 여러분, 이게 절대 운이 없어서도 장비가 나빠서도 아니에요. 여기에는요, 고수들만 아는 절대 안 알려주는 결정적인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.
자, 그럼 그 비밀병기가 뭐냐? 바로 바다의 리듬, 즉 물때를 제대로 읽는 능력입니다.
물때가 뭐냐면요. 아주 쉽게 말해서 바다의 시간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물이 언제 들어오고 언제 나가는지, 또 얼마나 세게 흐르는지. 바로 이 시간표가 갑오징어의 입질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인 거죠. 이 한 문장만 기억하세요. 물때를 아는 자, 갑오징어를 얻는다. 오늘 우리가 파헤칠 모든 내용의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.
자, 지금부터 갑오징어를 만날 수 있는 그 황금 시간을 찾아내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세 가지 공식, 그 열쇠를 하나씩 알려드릴게요. 바로 시작하죠.
첫 번째 열쇠는 바로 타이밍입니다. 아무리 좋은 장소라고 해도 언제 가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. 정확한 시간을 아는 것, 이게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.
자, 이 순서를 머릿속에 딱 넣어두세요. 먼저 낚시 앱으로 간조, 그러니까 물이 가장 많이 빠지는 시간을 확인하는 게 일 단계. 그리고 물이 한 반쯤 빠져나갈 때쯤 이걸 중썰물이라고 하거든요. 그때 포인트에 도착해서 준비를 딱 하는 거죠. 진짜 승부는 간조를 기준으로 앞뒤 두 시간, 총 네 시간 동안 벌어지는데요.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순간은 물이 다시 쓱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들물입니다. 이때 물살이 살아나면서 먹잇감들이 움직이기 시작하거든요. 갑오징어의 식사 시간이 드디어 시작되는 겁니다.
이게 그냥 이론이 아니에요. 실제 사례를 보면요. 정말 죽어있던 입질이 간조를 딱 삼십 분 앞두고 거짓말처럼 터져나오기 시작했대요. 이 타이밍의 힘, 엄청나죠?
자, 두 번째 열쇠, 바로 물살의 세기입니다. 단순히 시간만 맞춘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날의 바다가 얼마나 거친지, 즉 어떤 물때를 선택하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. 특히 초보자라면요, 물살이 잔잔한 날을 고르는 게 무조건 유리합니다. 달력에 조금이나 무시라고 표시된 날이 바로 그런 날이죠. 왜냐하면 물살이 약해야 내 채비가 바닥에 잘 붙어 있고 갑오징어의 그 예민하고 미세한 입질을 파악하기가 쉽거든요. 반대로 사리처럼 물살이 막 케이티엑스처럼 빠른 날은요, 채비가 그냥 굴러다녀서 초보자가 컨트롤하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.
마지막 세 번째 열쇠는 바로 수심입니다. 특히 걸어다니면서 하는 워킹 낚시에서는 이 물의 높이가 조과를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. 이 숫자를 딱 외워두세요. 백팔십 센티미터. 간조, 즉 물이 가장 많이 빠졌을 때 물 높이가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날이 갑오징어 워킹 낚시에 가장 이상적입니다. 근데 만약에 간조 수위가 이백오십 센티미터를 넘어간다. 그럼 어떨까요? 물이 너무 많아서 갑오징어가 숨어있는 그 핵심 포인트까지 채비를 던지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져요. 반대로 칠십 센티미터보다 낮아지면요, 우리가 노려야 할 포인트가 아예 물 밖으로 그냥 다 드러나 버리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. 핵심은 적절한 수위라는 거 잊지 마세요.
자, 어떠세요? 기본 공식은 이제 다 익혔습니다. 이제 여기에다가 여러분의 조과를 한 단계 더 확 끌어올려줄 고수들의 팁 몇 가지를 더 알려드리겠습니다.
만조나 간조 직후에 물의 흐름이 완전히 멈추는 시간이 있어요. 이걸 정조 타임이라고 하는데 이땐 입질도 또 끊기니까 무리하게 낚싯대 던지지 마시고 잠시 쉬면서 커피 한잔 하세요. 에너지를 비축하는 게 훨씬 현명한 전략입니다.
그리고 밤낚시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갑오징어는 사실 야행성이라 밤에 훨씬 활발하고요. 운 좋게면 진짜 팔뚝만한 녀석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. 특히 가로등 불빛 아래는 작은 물고기들이 모여드는 맛집이거든요. 갑오징어한테도 최고의 사냥터가 되는 거죠. 지금까지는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잡을까? 이런 기술에 대해 이야기했잖아요. 하지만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그 모든 것보다 비교도 안 되게 중요합니다. 우리가 방금 배운 그 강력한 물때의 힘이 때로는 정말 무서운 얼굴을 보여주기도 하거든요.
이건 몇 마리 더 잡느냐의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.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된 문제입니다. 특히 서해안에서 갯바위 낚시하시는 분들은 이건 정말 정말 명심하셔야 돼요. 물이 차오르는 속도요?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훨씬 빠릅니다. 그래서 만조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전에는 그냥 무조건 알람 맞춰놓고 빠져나와야 합니다. 아직 괜찮겠지 하는 그 잠깐의 방심이 진짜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요. 자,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복잡한 물때표 앞에서 혼란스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. 바다의 리듬을 읽고 황금 시간을 찾아낼 수 있는 비밀 지도를 손에 넣으셨으니까요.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다음 출조 때 그저 운에 맡기시겠습니까? 아니면 오늘 배운 이 황금 공식을 따라서 확신에 찬 캐스팅을 하시겠습니까?